머리 이렇게 올릴 때 어떻게 올려요? 저 앞머리 올릴 때 이런 빗 있잖아요. 이런 빗. 이런 빗으로 긁어줘요. 긁어줘. 이렇게. 반대쪽으로도. 그런 다음에 저는 주로 여기로 하면은 죽거든요. 그래서 이쪽으로 해요. 반대쪽으로 세울 수 있게 이쪽으로 하는데 손가락 있죠? 이렇게 세 손가락이 있나? 저는 그래도 이렇게 잡거든요. 이렇게 하고 나서 밭을 긁는다 처럼 긁어요. 그리고 살짝 이렇게 앞으로 하고 살짝 이렇게 하고 바람을 슉. 뜨거우니까 조심 하고 놓고, 여기서 중요해야 될 거는 쭉 해서 올라가요. 안 그러면 여기도 손가락 자국이 좀 남거든요. 그러면은 이렇게 쓴 거 보이나요?